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거래량을 통해서 주식 종목을 쉽게 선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풀어보려고 합니다. 대부분 단기 종목들은 일주일 내외, 길게는 이 주 내외 종목의 변동성이 없다면 미련 없이 손절을 해야 되는데요. 장기적인 종목을 선별하는 방법과 다르게 접근을 했기 때문인 겁니다. 주식의 내재적인 가치도 중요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펀더멘털 분석의 접근이 아닌 어, 테크니컬 분석을 통해서 종목을 잡아낼 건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기술적 분석하는 데 있어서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사용할 겁니다. 다만 보조지표는 후행성에 가깝기 때문에 선행지표인 거래량을 통해서 종목이 시세 분출하기 직전에 포착할 수 있는 방법과 추세가 상승으로 뻗어가기 위해서 얼만큼 힘이 응축되어 있는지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거래량만 가지고도 상승 추세를 잡아낼 수 있습니다. 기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자면, 캔들이 생성되기 위해서는 매수세와 매도세에 의한 거래량으로 캔들이 도출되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하는 시기에도 거래량을 확인하면 눈속임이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유의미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다음은 의사협회 관련주 그리고 백신 여권 관련주인 케어랩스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따상이 나와주면서 강한 상승세가 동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박스권 상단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단 저항을 쉽게 밀어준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즉 여기서 상단을 돌파하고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증가를 이 부분에서 했죠. 우리는 이때 주도하고 있는 세력이 고점을 높이기 위해서 얼만큼의 물량이 필요한지에 대한 상단 테스트한 시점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후에 piercing candle이 출회했을 때 거래량과 상단을 돌파했을 때 발생한 거래량을 유심히 보시면 더 많은 거래량이 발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단순히 상단 돌파할 때 거래량만 증가했다는 이유만으로 매수를 잡을 수는 없겠죠. 현재는 지난 데이터를 보고 확인하는 것이기에 정해진 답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여기 첫 번째 발생을 했고 이 부분이 두 번째 발생한 piercing candle입니다. 첫 번째 발생했던 piercing candle을 보시면요. 거래량이 증가하고 감소할 때 캔들의 흐름을 파악해야 하는데요. 두 번째 발생한 piercing candle 한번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같은 패턴의 양상을 보였으나 다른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러한 점을 포착해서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piercing candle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이후에 거래량이 감소하는 과정에서 추세는 하락 추세를 보여주는데, 이때 상승 초기 시점에 발생한 장대 양봉을 기준으로 잡고서 보면 하단 매물대 가격까지 가격이 빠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두 번째 발생한 piercing candle 이후에 거래량이 발생하였으나 거래량을 감소하였고 가격은 어, 어떻게 흘러가고 있죠? 방어적인 기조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난 패턴과 다른 흐름이기 때문에 거래량이 감소하는 과정에서 저점이 나아지지 않는다는 것은 당연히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여기서 거래량이 조금이나마 증가한다면 매수 급소 자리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거래량이 붙으면서 대부분의 종목은 크게 상승하는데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나서 대응하면 이미 늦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처럼 거래량의 변화가 발생하기 직전에 종목을 잡아낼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트소프트 종목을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길게 보시면요. 어, 강한 상승이 동반되기 전에 가격이 갇혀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갇힌 부분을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강한 상승이 오기 전에 이만 원 가격대를 쉽게 돌파하지 못하는 양상을 볼 수 있습니다. 고점은 이만 원, 저점은 만 이천 원을 지켜주면서 박스권 형태를 이어가고 있죠. 추후에 이만 원을 돌파하는 시기에 거래량을 유심히 보시면 이만 원 돌파할 시도할 때 발생했던 거래량과 돌파하면서 발생한 거래량의 차이점이 보이실까요? 거래량이 비슷하거나 적은 거래량으로도 상단 매물대를 돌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인 것이죠. 이때 이만 원 돌파했을 때는 거래량이 어, 천만 주 가까이 나왔지만 이번에 대랠리가 나올 때의 거래량을 보시면 어, 사백팔십만 주밖에 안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량이 비슷하거나 적은 거래량으로도 상단 매물대를 돌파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수에 대한 힘이 수렴이 발생했다는 것이기에 돌파 후 조정을 거치고 추가적인 상승세가 견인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제가 거래량은 에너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단을 돌파하는 것도 정답이지만 이전 거래량보다 많이 사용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단을 돌파한다는 것은 상승 추세가 연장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 적은 힘으로 매물대를 돌파했으므로 아직 많은 힘이 사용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하자면 고점을 처음 시도되는 가격권에서 매수 대응하는 것이 아닌 이전에 상단 테스트 흔적이 있는 차트에서 상단선을 적은 거래량으로 돌파할 때 여러분들이 매수 급소 자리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